안녕하십니까. 2020년 교육국제화역량 인증제 및 외국인 유학생 유치관리 실태조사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코로나19로 인해 이번 설명회를 비대면 영상으로 진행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미인증대학 심사, 즉 실태조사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자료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미인증대학 심사 실태조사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인증대학 심사 실태조사는 미인증대학을 대상으로 외국인 유학생 유치를 위한 최소한의 기준 충족 여부를 확인하고 부실한 대학에 대해 제조치를 부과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미인증대학 심사 대상은 고등교육법 제2조, 4조 및 개별법에 따라 설립된 대학 중 외국인 유학생이 1명 이상 재적 중인 대학, 전문대학, 대학원 대학이 해당됩니다. 만약 인증신청 여부와 무관하게 외국인 학생이 1명 이상 재적 중인 대학의 경우 실태조사 대상이 되므로 반드시 평가자료 제출 의무가 있으며 기한 내 자료 미제출 시 비자심사 강화대학으로 분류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미인증대학 지표는 크게 학위과정과 어학연수과정을 구분하고 지표 심사기준 등을 자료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미인증대학 심사 단계는 1단계부터 6단계로 구분되어 진행하고 2단계인 비자심사 강화대학 가결정이 된 이후에 10일 중에는 대학별 심사 통과 여부를 안내할 예정에 있습니다. 3단계 현장 확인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영상회의를 병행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미인증대학 심사 실태조사 결과 통과하지 못할 경우 비자심사 강화대학으로 분류되고 비자심사 강화대학에는 컨설팅 대학이랑 비자 발급 제한대학으로 분류됩니다. 이에 대한 제재기간은 자료처럼 1년으로 적용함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미인증대학의 학위과정 인증 지표별 세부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인증대학 학위과정 지표는 기본 요건인 불법 체류율과 불법 체류는 충족 필수 기본 요건으로 법무부가 관리하는 지표로서 외국인 유학생의 효율적 관리와 체류 지원을 위한 사증 발급 및 체류 관리 등에 대한 대학의 체계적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선택 3개 중에서 1개 이상 충족하면 인증을 통과하나 선택 1에서 선택 3 모두 해당할 경우 비자심사 강화대학으로 분류됨을 알려드리고 학부 및 대학원이 심사 대상에 해당됩니다. 특히 선택 1에서 선택 3 중 어느 하나를 충족하는 경우라도 출입국관리법 시행규칙 제17조의 3 제2항 제5호에 해당되는 경우는 즉 19년도 7월 1일부터 20년 6월 30일 기간 중 불법 체류 50% 이상 대학을 의미하는 것으로 외국 유학생 모집 제한 권고대학, 비자 발급 제한대학으로 지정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필요시 법무부 이의 신청 기한 중에 소명하시고 불법 체류율의 최종 수치를 법무부의 최종 자료와 일치하도록 제출하여 주시고 만약 상이할 경우 법무부 기준으로 심사함을 알려드립니다. 외국 유학생 등록금 부담률은 대학이 교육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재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지속적인 재원 확충을 위해 재원을 다양화하고 있는지, 외국 유학생 유치에 있어서 대학 재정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관리가 이루어지는지를 평가하는 정량평가 지표입니다. 심사 기준이 60% 미만이면 비자 심사 강화 대학에 해당되고 대학을 포함하여 학부만 심사 대상에 해당됩니다. 세부적인 작성 지침, 산출 유의사항 등의 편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의료보험 가입률은 대학이 외국인 유학생의 안전한 유학생활을 위해 우리나라 입국 후 상해 및 질병치료에 대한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리를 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정량평가 지표입니다. 심사 기준이 80% 미만이면 비자 심사 강화 대학으로 분류되고 상기 두 가지 기준 중 하나 개를 선택하고 학부 및 대학원이 심사 대상에 해당됩니다. 학위과정 외국인 재학생 수가 기본적으로 대학정보공시 2020년 4월 2일 산출된 학생 수이나 2020년 6월 30일 혹은 9월 10일 기준의 재학생 수로 산출하시면 됨을 알려드리오니 산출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세부적인 작성 지침, 산출 유의사항 등은 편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코로나19 영향에 따라 한국에 입국하지 않고 본국의 원격 수업을 통해 이수한 유학생의 경우 소명자료 제출 후 산정에서 제외 가능함을 알려드리오니 소명 증빙자료 제출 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유학생 공인 언어능력 신입은 대학이 학위과정 외국인 유학생의 성공적인 학업 및 유학생활을 위해 적정 수준의 언어능력을 소지하고 있는지 입학과정에서 관리하는지를 평가하는 정량평가 지표입니다. 심사 기준이 10% 미만이면 비자심사 강화 대학으로 분류하고 학부 및 대학원이 심사 대상에 해당됩니다. 산식 세부적인 작성 지침, 산출 유의사항 등은 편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분모 분자를 직전연도 2학기와 평가연도 20년도 1학기 중 선택하여 산출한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미인증대학 어학연수과정 지표별 세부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인증대학 학위과정 지표는 기본 요건인 불법 체류율과 핵심 지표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심사기준과 비자심사 강화대학 기준은 자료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학연수과정 불법 체류는 하위과정 불법 체류와 내용이 동일하여 하위과정 불법 체류 내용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학연수과정 의료보험 가입률 역시 하위과정의 의료보험 가입률과 내용이 동일하여 하위과정 의료보험 내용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어 교원 자격증 비율은 한국어 담당 교원의 한국어 교원 자격증의 취득 비율을 통해 대학의 한국어 교육의 질 향상을 유도하기 위한 평가로 정량평가 지표입니다. 심사 기준이 80% 미만이면 비자심사 강화 대학으로 분류되고 어학연수과정이 심사 대상에 해당됩니다. 산식, 세부적 작성 지침, 산출 유의사항 등의 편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에 대한 문의는 자료에 있는 이메일 및 담당자 연락처로 문의하시면 성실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인증대학 심사 실태조사 설명에 대해 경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